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다이도 오스트레일리아 조피디입니다. 키워드로 전해드리는 호주 뉴스입니다. 아, 저희 팟캐스트는 아이폰 팟캐스트 앱, 안드로이드 폰 팟빵 앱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고요. 아, 페이스북 페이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찾기를 하실 때 영어로 G D A Y, 그다이 오스트레일리아는 한글로 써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아, 방송 주제에 대한 의견을 주시거나 방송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사사구 팔구육 공오이 또는 제이오피디, 조피디죠. 어, 제이오피디 골뱅이 투비엠 숫자 이 비엠 닷컴 닷 에이유로 어, 메시지 또는 이메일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키워드는 에스브이알입니다. Standard Variable Rate라고 하는데요. 표준 변동 이자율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서 일단 다뤄보기로 하고요. 우선 이월 사일 발표된 중앙은행의 금리 동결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호주 중앙은행 웹페이지에 게재되어 있는, 어, 중앙은행 금융정책 결정과 관련된 중앙은행 총재 필립 로의 성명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호주 중앙은행은 이월 사일 이사회를 열고 논의한 결과 현재 아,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이자율을 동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결정한 배경에 대한 이유가 성명서 아래쪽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올해 호주와 세계 경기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어, 예측하는 듯 보입니다. 아, 이자율 동결 이유로는 첫째, 세계 경제 전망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 시작된 경기 둔화 현상이 거의 끝나가는, 어, 사인이 보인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세계 경제 성장세가 작년 이맘때보다 올해 그리고 내년이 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되고 물가 상승률은 세계적으로 낮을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이야기도 지적하고 있는데요. 어, 지속되는 불확실성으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과 기술 분쟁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현재 진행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 경제에 끼치는 심각한 영향이 어, 또 다른 불확실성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성명서가 시작되었고요. 이후 내용에서도 호주의 경제 성장률을 올해 이 점 칠오 퍼센트, 내년 삼 퍼센트로 어, 지난 이 년간의 성장률보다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이 점 칠오 퍼센트, 삼 퍼센트 하면 상당히, 어, 높은 거죠. 어, 상당히 높게 잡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현재 호주가 가뭄, 산불, 홍수 등 자연재해로 인해서 경제적 손실이 만만치 않은 데다가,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관광, 교육 분야의 충격이 대단하고, 어, 중국 경기의 불안으로 천연자원의 수출에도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여, 어, 알비에이 총재가, 어, 너무 긍정적으로 경기를 전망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들이, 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이자율의 동결로 인해서, 어, 더 이상 이자율 인하가 어렵지 않겠나 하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중앙은행의 적극적인 금융정책이 경기를 살리는 데 효과가 있는 것인가 하는 회의적인 시각도, 어, 있습니다. 적극적인 금융정책으로 이자율을 지속적으로 낮추다 보니, 아, 자산을 가진 사람들의 금융소득이 줄어들어 백만 달러를 은행에 예금하거나 금융상품에 투자하더라도 기초생활수급자의 수입 수준도 되지 않는다며, 어, 이들을 백만장자 거지라고 칭하며 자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할 곳이 뾰족하지 않은 자본들이 갈 곳이라고는, 어, 부동산 시장밖에 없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자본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몰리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한편에서는 정부가 좀 더 강력한 재정정책, 즉, 어, 소득세를 감면해주거나 복지를 늘리고 공공 일자리를 만들어 저소득층의 수익을 늘리는 정책을 펴서 시중에 돈이 돌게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저소득층들은 수익이 생기면, 어, 필요한 것들을 사기 위해서 바로 그 돈을 지출한다는 거지요. 지난해 자유국민연립이 정부의 재정을 흑자 재정으로 돌려놓겠다는 공약을 하면서, 어, 집권을 했는데, 어, 중앙은행의 금융정책과 정반대되는 목표가 아니냐는 비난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최근 가뭄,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로 인해 호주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오자 부랴부랴 흑자 재정에 구애받지 않고, 어, 피해 지역을 중심으로 재정을 적극적으로 투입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어, 보수를 대표하는 방송 진행자인 알렌 존슨은 자연재해 복구 사업에 재정을 투입하면 엄청난 경기 부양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어, 피해 지역에 집을 지으려면 자재들이 필요할 것이고 장비들이 어, 필요하고 인력이 필요하고 이렇게 해서 돈을 투입하면 이들이 벌어들인 돈을 시장에서 쓰고, 어, 피해자들은 피해가 복구되어 자신들의 사업을 다시 시작해 수입이 생기면, 어, 세금을 내게 되고 등등 아주 선순환 구조가 된다고 주장을 하지요. 어, 이런 주장을 가만히 보다 보면, 어, 진보 쪽에서 주장하는 저소득층의 재정을 투입했을 때 일어나는 선순환 구조와, 어, 별반 차이가 없는 주장이어서, 어, 보수가 진보 주장을 하는 것이, 어, 재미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이자율과 관련되는 것이어서 최근 발표된 중앙은행 이자율, 어, 동결과 관련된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키워드로 돌아가서 SVR, Standard Variable Rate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 은행에서 돈을 빌리려고 할 때 두 가지의 이자율이 있죠. 어, 하나는 고정 이자율이고요. 또 하나는 변동 이자율입니다. 아, 통상 고정 이자율이 변동 이자율보다는 항상 높게 형성이 되지요. 어, 아무튼 중앙은행이 금리를 변동하면 어, 각 은행은 이를 반영한 금리를 발표하게 되는데 어, 에스브이알은 이때 발표되는 금리 중에 변동금리를 표시합니다. 일단 용어 정리를 여기까지 하고요. 어, 어제 에이비씨에 올라온 기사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이 기존 주택담보대출자들이 신규 주택담보대출자들에 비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기사에 의하면 어, 기존의 대출자들은 신규 대출자보다 상당히 높은 이자율을 어, 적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앙은행은 대출한 지 사 년 된 기존 대출자가 신규 대출자보다 약 영 점 사 퍼센트 높은 이자율을 적용받아 만약 이십오만 달러를 대출받고 있다면 신규 대출자보다 연간 약 천 달러를 더 갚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아, 지난 십 년 안에 시드니나 멜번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했다면 대출 규모는 이십오만 달러보다 훨씬 많을 것이고 어, 기존 대출자와 신규 대출자 간의 상환 금액의 차이는 더욱더 차이가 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만약 대출이 일어난 시점이 팔 년 이상이고 refinance, 즉 중간에 대출기관을 옮기지 않았다면 기존 대출자는 평균 영 점 육 퍼센트 더 높은, 어, 이자율을 적용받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대출을 해주는 금융기관 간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각 금융기관이 발표하는 standard variable rate보다 엄청나게 할인된 이자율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통상 은행들은 에스브이알보다 낮은 이자율을 제시해 왔었는데요. 오 년 전인 이천십오 년도에는 약 일 퍼센트 정도를 할인해 주었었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해 준 걸로 어, 밝혀졌습니다. 시중에 나오고 있는 대출 광고 중에는 최고 이 퍼센트까지 어, 할인해 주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어, 이번 자료는 중앙은행, 은행 감독기관인 아프라 그리고 호주 통계청에서 발표되는 새로운 자료에 근거한 것이라고 합니다. 아, 기존 대출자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면 대출받고 있는 은행에 전화를 해서 이자율을 조정해달라고 요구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다른 곳으로 옮기겠다 이러면서요. 어, 또 다른 방법은 그냥 다른 금융회사를 찾아서, 어, refinancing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게 만만치 않을 겁니다. 지난 금융권 로얄 커미션 이후로 대출 심사가 엄청 강화되면서 아, 새로운 금융기관으로 옮겨 대출 심사를 통과하는 것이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금융권 로얄 커미션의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아, 자손 선생과 진행한 팟캐스트에서 자손 선생이 대출 심사 기준이 강화되면 기존 대출자들의 이동이 쉽지 않을 것이고 어, 은행들은 로얄 커미션에서 밝혀진 잘못으로 정부에 내야 하는 엄청난 벌금으로 인한 손해를 기존 대출자의 이자율을 조정하면서 만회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번 기사가 이를 확인해 준 꼴입니다. 가망은 없겠지만 아무튼 은행에 전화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 호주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다이드 오스트레일리아 조피디였습니다.